본문에서 욥은 오늘 하나님 법정에서 끝까지 자신의 의로움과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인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절 말씀 보시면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에 나는 지난 세월과, 그리고 삼 절에는 그때에는, 그리고 사 절에 보시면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여러분, 이 욥의 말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자신의 삶을 돌봐주셨던 시절을 회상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욥은 과거에 정말 부유하였고 그리고 건강했습니다. 그리고 장막에 함께 거하는 가족들과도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무엇보다 그때에는 삼 절에 보시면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이 그의 등불은 하나님의 등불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이, 등불이 욥의 머리 위에 비추었다라는 말은 그만큼 욥과 하나님과는 친밀한 관계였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욥의 모든 자녀들, 아들 일곱 명, 딸 세 명 모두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욥은 동방 사람들 중에 최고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욥의 모든 재산도 다 잃어버렸고 욥의 건강까지도 잃어버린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욥이 가장 괴로웠던 것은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친구이셨던 하나님께서 자신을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렇게 하시는 그 이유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그 점 때문에 욥은 가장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욥의 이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욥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 욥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전과 똑같이 욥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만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도 욥과 변함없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내가 이해되는 하나님만 우리가 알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또한 우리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내가 이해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평안하던 시절에 믿던 하나님과 내가 고통스럽고 고통스럽고 지금 아파하며 믿는 하나님은 결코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를 친구처럼 여기시며 가장 좋은 곳으로 복 주셨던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셨다면 이 또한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친구처럼 여기셨던 친밀하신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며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며 또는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나를 친구로 여기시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 하루도 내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좋은 상황이든 어려운 상황이든 내가 믿는 하나님은 변함없는 하나님이시며 나와의 친밀한 관계 또한 변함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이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을 통하여 나를 더 사랑하시며 나의 믿음을 더 단단히 하게 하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더 기도하고 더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은혜 충만받아 잘 견디고 이겨낼 뿐만 아니라 승리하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의 믿음이 성장, 성숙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어려움 당한 자를 도와라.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도우라 라는 그런 교훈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인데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는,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욥의 삶은 참으로 의와 공평을 행했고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말, 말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번 더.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아멘. 가부장적인 고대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계층인 고아와 과부에게 자신의 재물을 제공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말입니까? 욥이 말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장애인들의 인권을 위해서 힘을 썼으며 나그네가 무시와 차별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했던 사람 또한 욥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들의 약점을 이용하려는 악인들이 있었는데 욥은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이들과 함께 이들, 이들을 대하, 이들과, 이들과 싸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는 고난당하는 욥을 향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죄가 있다, 이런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러므로 욥은 약한 자들의 것을 착취하여서 부를 쌓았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계속해서 이 엘리바스는 욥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욥은요, 그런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욥에게 공평과 정의는 십사 절의 말씀처럼 마치 의복, 즉 매일 옷을 입는 것처럼 일상적이었습니다. 의로운 삶이. 그러니 욥의 이 평상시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정받는 이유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의 삶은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약한 자들을 돕고 불편한 자들의 눈과 발이 되어서 소외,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억울한 일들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해주고, 우리가 그들의 삶을 책임지라는 게 아니에요. 할 수만 있다면 작은 것 하나라도 그들과 함께 나누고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지인들뿐만 아니라 섬기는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그런 어려움 당한 자들이 있다면 그렇게 나누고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의와 자비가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흘러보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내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 혹여나 어려움 당한 자가 있다면, 성도들 가운데 혹여나 어려움 당한 자가 있다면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사랑으로 작은 것 하나라도 베풀고 나눔으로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제목은, 제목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어려움 당한 자를 바르게 인도하라. 어려움 당한 자를 바르게 인도하라. 첫 번째, 두 번째 교훈과 비슷한 그런 교훈입니다. 칠 절에서 십 절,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내가 지금 어려워도 나를 향한 친밀함은 변함없으시며 테스트를 통해 나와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더 하나님만 바라보며 잘 견딤으로 성숙하게 해달라고, 내 주변에 어려움 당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며 사랑으로 작은 것 하나라도 베풀고 나눔으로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